네, 여러분. 오늘은 향토 음식과 미식 관광을 주제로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어, 건강하게 잘 지냈는지 참 궁금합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집에 있지만 어, 오늘만큼은 어, 전국을 여행한다는 기분으로 어, 향토 음식에 대해서도 좀 배우고 또 해외 사례, 프랑스의 그 미식 루트 사례를 좀 공부하면서 프랑스 여행한다는 기분으로 또 미식 루트의 예, 사례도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이 아마 중간고사를 준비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향토 음식에 관한 아, 그 참고 문헌은 한국민속종합조사보고서라는 그 과거에 예, 문화공보부 시절에 문화재관리국에서 간행한 민속문화조사 보고서를 가지고 어, 기준을 잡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민속종합보고서에 따르면 어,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는 각 시도별로 간행했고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는 분류별로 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분류별 간행 중에 에, 그 향토 음식편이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조사 보고서가 아, 전체적인 그런 내용이 예, 잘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기준점으로 저는 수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수업 그 과제인 중간 과제에서의 향토 음식, 미식 예, 루트를 짤 때는 그냥 오늘날 현재 우리나라의 향토 음식을 조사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향토 음식 예, 조사 보고서. 특별히 우리가 기준을 잡고자 하는 것은 천구백팔십사 년도 향토 음식 편을 가지고 어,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토 음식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한국의 자연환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천리 강산이라 불릴 정도로 산수가 수려하고 우수한 식품이 계절별로 참 많이 납니다. 그리고 동서, 남은 바다에 접해 있고 북은 큰 강으로 경계를 짓고 있어서 그 지세가 남북으로 이렇게 길게 뻗어 있기 때문에 기후 차이가 굉장히 현저하고 어, 곳곳에 산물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음식과 산업의 형태도 자연스럽게 차별화를 에, 갖고 오게 됩니다. 자, 기후와 향토 음식 간의 관계를 보자면 지방마다 음식의 맛이 다른 것은 그 지방의 기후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북부지방은 여름이 짧고 겨울이 길며 어, 매우 좀 추운 날이 많은 그런 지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의 간이 남쪽에 비해서 싱거운 편이에요. 그러니까 저장이 용이하기 때문에 어, 짜거나 맵지 않고 또 음식의 크기도 좀 큼직큼직하고 양도 푸짐하게 마련해서 그 지방 사람들이 좀 화통하고 또 매우 좀 넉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반면에 남부지방으로 갈수록 음식의 간이 좀 셉니다. 왜냐하면 점점 더워지기 때문에 매운맛도 강하고 또 어, 짠맛도 점점 더 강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게 이제 간이 세니까 음식의 양도 좀 작게 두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럼 향토 음식이란 무엇인가? 아, 향토 음식은 지방의 그 특산품이나 특유의 조리법을 이용하여 만든 그 지역의 전통 음식입니다. 우리나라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천리 강산이라 불릴 정도로 산수가 수려하고 아, 아주 어, 아름다운 그런 환경을 배경으로 우수한 식품이 많이 생산되고 또 동서남은 바다에 접해 있고 북은 큰 강으로 경계, 경계를 짓고 있어서 어, 그 남북으로 어, 길게 뻗은 남과 북의 산물이 에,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리적 환경과 음식을 보자면 지형적으로 북부 지방은 산이 많아서 사실 농사, 그러니까 벼농사를 짓기에는 그렇게 적합한 땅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밭농사를 짓고 잡곡의 생산이 많고 또 서해안의 면에 있는 중부와 남부 지방은 쌀농사를, 그러니까 어 비옥한 그런 논 평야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쌀농사를 주로 함으로 북쪽 지방은 주로 이제 잡곡밥을 주식으로 하고 남쪽 지방은 쌀밥과 보리밥을 주식으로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찬품이라는 것은 반찬인데 전국 어디서나 좋은 반찬이라고 하면 어, 고기 반찬을 꼽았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찬은 대부분 채소류가 중심이고 저장하여 두고 먹을 수 있는 뭐 장아찌나 김치, 장류 같은 것들을 에, 많이 밑반찬으로 활용했고 어, 사실 이제 이 채소 중심의 식단이 오늘날은 웰빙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이런 채소 중심의 식습관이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산간 지방에서는 육류와 신선한 생선류를 구하기가 어려우므로 한번 이제 그 생선이나 어 뭐 이런 것들을 구하게 되면 소금에 절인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널어서 말려 갖고 저장식품으로 건조시켜서 먹는다든가 또 어 산채로 만든 그런 음식이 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안이나 도서지방은 어, 바다에서 얻은 생선이나 조개류, 해조류가 산물의 주된 재료가 됩니다. 자, 전국적으로 이제 일상적인 식생활에서 음식법은 공통적인 면이 많이 있지만 어, 지역마다 그 특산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그 지역의 토산 식품과 어, 특별한 양념이 보태져서 지방마다 고유한 향토 음식이 전수되어 왔습니다. 이것은 어, 그 지역이 이, 지역 세계의 어떤 정체성으로서 음식이 전해지기 때문에 지역마다 그 맛깔나는 자신들의 독특한 음식을 고유한 문화라고 어, 생각하고 그것을 또 어, 어머니에서 딸로 또 어머니에서 아들로 이렇게 계속 전해온 것이 오늘날 그 지역의 향토 음식이 된 겁니다. 그러나 이제 천구백 년대 후반부터는 음, 새로운 어, 외래 식품의 유입과 그리고 외국의 음식 문화도 어, 음식 문화가 도입되고 그리고 외식 산업도 발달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어, 서울에서는 이제 전국 팔도의 음식을 먹을 수 있고 또 평양냉면을 전국 팔도에서 먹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어, 고유한 향토 음식이 변형되고 또 이제 보급되면서 새로운 향토 음식이 이제 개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